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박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가난해서 고기도 명절 때나 먹는다. 가난해서 과일은 못 사 먹는다. 고기론과 과일론은 중국 온라인상에서 언제나 자주 올라오는 소재들로 오랜 시간이 지나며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한국에 다녀온 사람들로 인해 가격이 비싼 것은 맞지만 한국인들의 소득으로 사먹지 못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도 많이 알려졌지만 여전히 자주 다뤄지며 일부 중국 네티즌들로 하여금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여름이 찾아오면서 매년 실망시키지 않고 또다시 수박론 영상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어디에서 시작된 것인지 모르겠지만 신박한 새로운 스토리가 여러 곳으로 퍼지며 인기를 끌고 있는 중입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면 최근 한 한국 블로거가 중국인들이 수박 먹는 영상을 보다가 다 먹은 뒤 껍질을 그냥 버리는 장면에 크게 놀라게 되었는데 왜냐면 한국에서 수박은 너무나 비싼 가격이라 많은 사람들이 애지중지하는 과일이고 껍질은 절여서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많은 한국 네티즌들은 무쳐 먹으면 되는데 왜 버리지? 진짜 너무하다. 가짜뉴스겠지. 중국인들이 무슨 돈으로 수박을 사 먹어. 미친 사람이나 껍질을 버리겠지. 라며 분노하는 반응들로 넘쳐나고 있는 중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런 글들은 한국 언론에 올라온 수박 가격 인상 영상과 한국인이 보면 어색하다는 게 느껴지는 번역기로 만들어진 가짜 한국인 댓글이 함께 어우러져 그럴듯한 느낌의 영상으로 만들어지기도 하는 중입니다. 사실 이는 한국에서 수박 껍질을 활용한 음식을 실제로 먹기도 한다는 것을 교묘하게 수박론과 엮어 이용하고 있는 것인데 한국에서 일부 건강에 유익한 효능으로 인해 옥수수때를 차로 끓여 마신다는 것을 안 뒤 마트에 포장되어 팔리는 사진 같은 것들을 찍어 올리며 먹을 게 부족해 중국인들은 버리거나 사료로 쓰는 옥수수때조차 비싸게 파는 한국 같은 식으로 왜곡해서 퍼뜨리고 있는 것과 같은 맥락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중국 영해에서 중국 해양 자원을 끊임없이 약탈하는 수백 척의 한국 불법 조업 어선들 영상과 함께 이곳저곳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영상이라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 중인데 전반적으로 자신들만의 세계에 빠져 신난 반응들이 많이 남겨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수박 껍질 관련 영상에 남겨진 댓글과 일부 한국 제주도 재래시장에 직접 들러 한국 과일 가격을 확인한 중국 여행객 영상에 남겨진 반응들을 별다른 기준 없이 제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것들을 위주로 함께 정리해 보았으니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인들은 왜 먹고 남은 수박 껍질 한국한테 수출 안 하냐? 수박도 못 사 먹으면서 선진국은 무슨...
중국 수박 생산량은 세계 수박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우리 같은 수박 먹는 자유는 세계적으로 많은 국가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지나친 욕심인 거라고.
한국인들은 맨날 염장채소, 아질산염 초과채소 먹어서 마흔을 못 살아야 되는 거 아님? 근데 왜? 이해가 안 간다, 이해가!
어쩐지 동계올림픽 때 남조선이 수박 싸갔다 했다. 일본한테 신고도 당했잖아. 에휴, 어제 수박 하나 사는데 사십삼 위안 썼다. 한국에서 수입한 거 산 거야? <laughs> 천구백팔십 년대 오기 전까지 우리도 가난할 때 수박 껍질로 짠지 만들어 먹었어. 대신에 팔십 년대에는 수박을 마음껏 갈라서 먹을 수 있었지.
그래서 한국은 사십 년 전에 중국이나 마찬가지인 거다.
중국에 수박 껍질 무역회사 만들어서 남조선 전문으로 수출하자. <laughs> 암튼 난 수박 못 사 먹는다. 윗사람이 생일 때 나한테 밥을 사줘서 수박 하나 살까 했는데 땅에 떨어져서 깨진 할인하는 수박이었음. 근데 솔직히 수박 껍질로 장아찌 만들면 엄청 맛있어. 참기름이랑 고추기름하고 고수 넣은 거. 수박도 체리, 리치, 두리안처럼 우리도 못 사먹게 됐잖아. 들어봐라, 스미다들이 너한테 묻잖아. 체리, 리치, 두리안 어떻게 생긴 거임?
스미다, 저 척박한 땅에서 뭘 생산하겠냐?
수박 껍질 우리는 보통 돼지 먹이는데. 다들 베이징 동계올림픽 기억하냐? 일본 선수가 한국 선수가 식당에서 과일 싸갔다고 신고했잖아. 당시에는 그 뉴스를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이해가 간다. 한국은 과일이 비싸서 일반 한국인들은 진짜로 못 사먹는 거야. 쟤들은 중국인들이 숟가락으로 수박 퍼먹는 걸 질투한다고. 너무 사치스럽다고 생각하는 거지. 한들을 보면 뭐든지 다 엄청 맛있게 먹더라. 그냥 완전 일반적인 건데도 말이야.
못 먹어본 것처럼 그런다니까. 우리 식탁에서 그런 식으로 먹으면 어른들한테 엄청 욕먹음. <laughs>
한국인들이 탐내는 것 좀 봐라. 우리는 반성해야 함.
수박이 엄청 비싼 과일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다. <laughs>
어이구, 원래는 수박 한 조각 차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수박 껍질 하나 차이는 생각도 못했다. 수박 껍질 하나로도 한국 것들 마음을 무너져 내리게 할 수 있었다니. 듣자니 쟤들은 옥수수 때도 먹는다던데 어릴 때 돼지 먹이던 거잖아.
이해 안 되면 그냥 그대로 있어. 여름벌레가 얼음을 모르는 것처럼. 우리 엄마 집에 사람 적고 엄마는 거의 안 드셔서 여름에는 자주 절반 먹고 반은 버리는데.
며칠 전에 산 수박 오마오의 한 근이었다.
이런 뉴스 꾸며대는 건 중국 국내 백성들한테 행복감을 늘려주려는 거지.
남들이 얼마나 크고 지들이 얼마나 작은지를 모른다니까. 다들 쟤들 비웃지 마라. 이건 미국 경찰이 길거리에서 뭐만 했다 하면 사람한테 총 겨누고 탄창 다 비워버리는 게 우리 중국인들이 보기에는 완전 황당한 거랑 같은 거라고.
한국인들 이해된다. 쟤들 진짜 완전 불쌍해. 저 한국인이 말한 게 맞는 거야. 지금 중국에서 진짜로 부자나 수박 먹을 수 있잖아. 암튼 삼 위 안에 한 근이라도 난 못 산다.
너 얼마나 가난한 거냐?
수박 껍질 회수해서 절인 다음에 한국에 수출하자. 다들 아시아인이니까 좀 싸게 절여진 거 한 근에 오위안이다.
옛날 농담 생각난다. 일본인이 중국에 여행 왔을 때 계속 중국한테 물건을 얼마나 많이 팔았는지를 허풍치더래. 거기다 중국 콘돔은 전부 다 지들 씻고 난 껌으로 만든 거라 그러고. 그러자 택시기사가 덤덤하게 우리가 당신들한테 판 껌은 뭘로 만든지 아세요? 라더니 그건 쓰고 난 콘돔으로 만든 겁니다 라고 했대.
한국은 선진국 아님? 어째서 남들이 수박 껍질 버리는 것도 못 견뎌함? 쟤들은 옥수수 때도 마트에서 바코드랑 가격 붙여서 팔잖아. 그건 수박 껍질보다 훨 맛없으니까.
수박 속은 미군들이 먹고 한국인들은 껍질 먹는 거임?
지금 국내 과일 가격도 엄청 비싸잖아. 한국인들이 과일 못 먹는다고 비웃지 말아라.
쟤들은 버는 것도 많다고. 한 달에 십몇만 위안. 비싸다고 하지 마라.
<laughs> 어이쿠, 네가 말한 건 한국이 아닐 듯. 한 달에 이만 위안만 돼도 괜찮은 거야.
이만도 적지 않구만.
평균 소득이 만 칠천 위안인데 과일은 백 퍼센트 중국보다 비싸겠지. 구매력, 가성비, 중위수를 봐야 되는 거다. 인당 평균 소득이 우리보다 훨 많은데 쟤들 과일 비싸다 그러는 거 안 창피함?
타이완 사람이 중국 본토 사람들 보고 차계란 비싸서 못 먹는다고 비웃는 것 같은 거잖아. 한국인들한테 비웃음 당하지 말아라.
난 한국 가봤고 막 말하는 것도 아니라서 비웃음 당할 리 없다. 이건 진짜라고. 동계올림픽 때 한국 선수들이 과일 훔친 거 까먹었음?
주워들은 말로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한국 마트 과일은 다 어디다 두고?
정신 한국인 마음 아프셔.
네 생각에 중국인들은 과일 막 먹는 줄 암? 품질 좀 좋은 건 결국 똑같이 비싼데? 두리안 하나에 일, 이백 위안, 품질 좋은 수박은 오십에서 팔십 위안이구만. 싸냐?
상대적으로 만위안 소득 넘고 나면 비싸다고 느끼지 않는다.
올해 모든 과일 가격이 작년 두 배야. 중국도 곧 과일 못 먹게 된다고.
뜻밖의 한국에 귤이 나다니. 화이어 넘어가면 안 난다던 거 아님?
수입이야.